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세 시 방송은 질문 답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및 해외 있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입장해 주시고 좋아요, 왼쪽 사진 온로고 밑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입장해 주시고요. 본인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부터 입장해 주세요. 예, 오늘 오에스 김광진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일본, 일본 갑수 초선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부터 다시 입장해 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예. 자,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 전부 다시 자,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김창환님 반갑습니다. 함께 참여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ONEECOTV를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화폐는 유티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온이 상품의 확장성을 가져서 결국은 화폐로 가는 길 가기 때문에 자, 우리가 모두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먼저 자, 위에서 아래로 공부하는 방법을 살펴보면은 온 로고 바로 밑에는 손가락 모양이 있고요. 자, 이전 실시간 스트림이 있고 이어서 쇼츠 요약 동영상 일 분 미만 있고, 자, 그리고 우리 멤버십 회원들 전용 영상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초보 회원 핵심 강의, 여기는 바로 부정적인 가족과 무관심한 지인들이 제일 먼저 주셔서 공부하는 곳이죠. 약 삼십여 개 동영상에 약 자, 이, 삼 분 정도 평균 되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전체 양을 따져도 여러분들이 꼭 코인을 판매하실 때 설명을 이거 갖고 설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설명할 필요 없이 틀어주고 부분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휴대폰 전산강의는 각종 사용법 강의, 포털 사이트, 딜쉐이커 사용법, 상품 구매하기 모두 나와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각종 행사 관련 영상이 있고요. 네, 은단촌이 반갑습니다. 함께 참여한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왼쪽에서 오른쪽 공부하는 방법 살펴보면은 네 번째 라이브를 누르면은 지금까지 모든 방송 녹화된 걸 보실 수가 있고, 여기를 들어서 보시면 되고, 톱니바퀴를 누르시면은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면은 재생 속도를 누르면은 속도를 영 점 이 배속에서 사 배속까지 속도를 빠르거나 낮출 수가 있죠. 그렇다면은 자신 있는 분들은 일 점 오 배속 정도, 자신 없는 분들은 영 점 오 배속까지 정도 속도를 낮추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공부해야지 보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여섯 번째 게시물은 여러분과 제가 소통하는 것이고, 제일 오른쪽에는 바로 구독이 있죠. 구독은 고정적으로 방송을 보시는 것이고, 그러면 종이 나오고 구독을 누르면은 다시 종을 눌러서 전체 알림을 설정하면은 시커먼 종으로 바뀌면서 제가 하는 모든 방송은 여러분께 알림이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자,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바로 가입이 있죠. 가입은 바로 멤버십의 가입을 의미하고 월 팔천구백구십 원에 특별 회원에 가입하시면 저를 후원하는 것이고, 보다 나은 방송 저는 서비스, 여러분들은 오프라인 무료 강의, 일반 강의 무료 강의에 참석할 수 있고, 일반 강의에 참여할 수, 무료로 참석할 수 있고, 바로 특별회원들만 볼 수 있는 특별회원 봉, 자, 유튜브 방송에 공부할 수 있는 특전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실명 유튜브 닉네임, 집주소 보내주시면 단톡방 수도드리니까 꼭 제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 방송 다시 한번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미국이 디폴트 선언할 가능성이 내비쳐지고 있죠. 또 자, 과거에는 연장이 됐지만, 자, 세계경제는 자, 디폴트 선언되면 충격을 굉장히 와닿겠죠. 자, 그럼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디폴트 선언 가능성이 팔월 달에 가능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죠. 자, 트럼프의 최후 수단으로서 시나리오가, 자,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고요. 세계경제 충격과 금융시장 반응을 살펴보고, 환율 금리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과 향후 전망과 대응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미국 디폴트 선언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재정적자와 부채 한도가 논란이 심화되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의 정책 전략으로 디폴트 가능성도 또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폴트 선언은 달러 신뢰에 직접 타격을 줄 것이고 글로벌 금융시장 불안이 가중되고 자본 유출이 진짜 자본 유출이 더욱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신흥국 경제의 파급 효과가 굉장히 확대될 예상이 크죠. 자, 트럼프의 최후 수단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대규모 감세 및 자, 민심을 얻기 위해서 대규모 감세 및 지금 기업에 대한 법인세 감세, 그리고 재정지출이 확대할 가능성이 현재 계속 커지고 있죠. 그리고 달러 약세 유도를 통해서 수출 경쟁력 강화하는 전략도 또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미국 내 산업부를 위한 강력한 관세 정책도 하고 있죠. 그리고 중국 및 주요 구역 대상 고율 관세 유지 또는 확대는 계속 자, 더욱 확장될 가능성이 크죠. 자, 그리고 디폴트는 하나의 정책 압박 수단으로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면은 세계경제는 어떤 충격이 올 것이고 금융시장 반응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글로벌 증시의 단기가 급락하고 안전자산의 선호는 더욱더 심화되는데, 자, 이런 안전자산이 어떤 거예요? 금과 또 스테이블 코인 등 대체 자산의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죠. 예, 이세기님 반갑습니다. 함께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신흥국은 자본이 유출되고 통화 가치가 급락할 가능성이 크고 달러의 변동성도 더욱더 확대되고 환율시장 불안이 가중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금융시장 규제는 강화하려고 당연히 하죠. 각 국가는 자본 유출 안 되기 위해서 디지털자산도 규제는 계속 가속화될 것이다. 예, 그라드님 반갑습니다. 함께 모두 반갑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은 트럼프의 정책 변화는 글로벌 금융시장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죠. 미국의 가장 큰 나라이기 때문에. 자, 스테이블코인과 대체자산 수요는 더욱더 증가할 가능성이 당연합니다. 단기적 시장 변동성은 확대할 수밖에 없고 신흥국과 디지털 자산 시장의 기회는 더욱더 확대될 것입니다. 당분간은. 즉 또한 변동성도 크지만 그만큼 자, 파이는 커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향후에 미국의 금리 및 정책 동향이 결국은 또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봐야 할 부분이 바로 이거죠. 이렇게 전체 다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예, 한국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함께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 내용 다 설명드렸고, 자, 이어서 질문 답변 방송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ONEECOTV 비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ONEECOTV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공식 출범했고 현재 이만 오천팔십팔 명의 구독자와 수백 명의 멤버십 회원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이세기님 감사합니다. 이세기님 이렇게 사랑을 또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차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구상의 전보이 방송한 유일한 방송으로서 더욱더 ONEECOTV는 성장하게 될 것인데, 현재 초보비전, 일반비전, 전산, 딜쉐이커, 상품구매, 상품 폭로, 상품 홍보, 아카데미까지 전범위를 방송하는 유일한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ONEECOTV 목표는 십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국 스패너 대모집 안내하겠습니다. 스패너는 ONEECOTV 방송을 도와주시고 단톡방 관리를 도와주시고 오프라인 강의를 소집하시고 봉사하는 역할을 하고, 자, 딜쉐이커 상점을 저랑 같이 모집하시고 그 다음에 향후 센터 역할을 하시게 될 것인데, 이때는 원의 가치는 올라가고 부동산 가치는 떨어지기 때문에 상호 exchange가 굉장히 활발하게 될 것이고, 그게 바로 ONEECOTV 중심으로 될 가능성이 커요. 자, 그래서 자, ONEECOTV 센터장, 즉 지점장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스패너님들이 각종 컨설팅의 통로가 되고 역사측의 명상운동 공익사업도 참여할 수 있고, 엔젤 등 수익사업 참여, 기타 수익사업 참여할 수 있는 기타가 가장 큰 것이죠. 자, 우리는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ONEECOTV는 곧 법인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자, 그래서 전, 자, 우리나라 전체를 다 함께 해서 노력을 하게 될 거예요. 현재 스패너는 지원을 계속 받고 있는데 현재 팔십육 분인데 팔백육십 명도 많은 게 아니죠, 전국에. 자, 현재 서울에 일곱 분, 경기도 열아홉 분, 그리고 부산에 일곱 분, 경남에 열 분, 대구 두 분, 경북에 여섯 분, 대전에 두 분, 충남에 보령아산 천안에 세 분, 충북에 다섯 분, 세종에 한 분, 그리고 광주 두 분, 전남에 열두 분, 전북, 전주에 세 분, 자, 인천에 세 분, 제주에 한 분, 강원도에 원주 두 분, 해외는 네 분, 독일, 일본, 캐나다에 두 분 해서 네 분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팔십육 분이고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자, 지원하시면은 심사를 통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자, 스피너님들 자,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질문 답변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질문 우리 최동원님이 질문하신 겁니다. 어제 방송에 질문했는데 제가 놓친 것이죠, 여러분. 자, 최동원님 감사합니다. 질문. 자, 질문 읽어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카법 통과한 코인과 거래소를 강의해 주셨는데 유틸리티 토큰과 자산 증권 토큰 통과한 코인은 하나도 없었는데 이것 또한 이런 경우를 대비하여 유틸리티 토큰을 만들어 봤을까요? 자, 유틸리티 토큰은 단순하게 생태계 내에서 움직이는 것이죠. 원래 개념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자산증권 토큰을 칠월 삼십일 날, 이천십사 년 칠월 삼십일 날 신청을 했다고 발표를 했고, 자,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유틸리티 토큰으로 이야기를 또 되고 있으니까 이건 전술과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자, 미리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그런 정도 게임 코인 같은 경우도 실제로 나올 것이다. 그래서 게임의 생태계에서 우리는 ONEECOTV라는 생태계, 온보야지, 원비타, 딜쉐이커 이런 생태계 내에서 쓰는 것이고 나중에 온플러스도 있지만, 자, 우리는 유틸리티 토큰으로서 확장성을 통해서 세상에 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미리 이럴 거 대비한다기보다는 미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래서 자산증권 토큰의 이 한계를 어떻게 보면 크지만 움직이는 데는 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유틸리티 토큰에서 자산증권 토큰으로 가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원 자체가 화폐라는 것을 항상 자, 정확히 읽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 원 자체를 자, 원 자체를 직접 자, 원이 화폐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예, 이세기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좋은, 예, 감사합니다. 무더운 일기 가운데 늘 새로운 미래의 희망 에너지를 간직하고서 행복지수 높은 인생으로 승화 발전되기를 축원드리며 강의에 매진하시는 부장님께 우리 모두 십칠 바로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시원한 팟피스 대금 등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자, 슈퍼챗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슈퍼챗은 여러분 이름 옆에 점, 점, 점 있죠? 그 자리에 누르면 나올 것입니다. 예, 점 세 개, 항상 점은 프로토콜 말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바로 있죠. 슈퍼챗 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정기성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최동원님 질문 답변 드렸고요. 자, 두 번째 질문 우리 유리님, 일본의 유리님이 질문하셨네요. 질문, 유리님 질문 감사합니다. 자, 미카법 통과한 코인과 거래소를 강의해 주셨는데 유틸리티 토큰과 자산증권 토큰은 아, 이것은 질문이 지금 중립된다, 중복됐네요.
자, 이거 자, 질문이 중복됐네요. 잠깐만요. 제가 수정을 하고 하겠습니다. 유림 질문 분명히 제가 복사해서 넣었는데 복사가 안 됐네요. 지금 바로 실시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니까. 아, 잠깐만요. 아, 여기. 자, 우리 유림 질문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본에 계신 유림 질문 감사합니다. 차등 환전이 된다면 어떤 방식으로 환전이 될까요? 차등 환전은 코인 개수는 삼십 개, 백 개 정도 된다면은 우리 유에스디, 유로, 달러로 환전을 받는 방식일까요? 왜? 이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물론 자, 예상이죠. 그렇지만 백세는 자본의 강화라고 나와 있고, 자, 우리 소매고 증가는, 소매고 증가는 바로 우리 플랫폼의 고객을 증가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 원의 가치를 끌어올려서 유동성을 통해서 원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방식이죠. 자, 그것이 바로 지불, 송금, 교환 삼 단계로 환전, 자, 전 단계 우리가 진행되는 하나의 과정이라면은 마지막에 교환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교환은 자, 제일 중요한 지속 가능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속 가능한 수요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자, 마지막 삼 단계는 지불, 그다음에 송금의 끝판왕은 결국 교환이에요. 교환은 우리가 백서에 나와 있는 바로 양방향성이 실현되면 우리는 전부 다 역단방향성, 즉 우리가 피아트 화폐를 통해서 결국 원을 확보했는데 어떤 기자 교육상품 통해서 가졌는데 결국 이 교육상품을 통해서 갖는 이 원이 다시 피아트로 간다고만 한다면은, 갈 수 있다고 하면은 절대 이것의 가치는 즉 역단방향성이 실현될 수 있기 때문에 반대로 자, 우리는 점점 안 팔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회사가 일정량이 바꿔준다면은 자, 이것이 바로 차등으로 해줘야 되지 지속 가능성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바로 자, 회사가 비공식적으로 전에 삼십 개, 자, 교육 모델별로 다르게 해줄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스타터, 타이쿤, 인피니티 이런 방식, 예를 들어서 그런 방식. 그러면 교육 상품별로 어떤 기준을 만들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내년에 유에스디티로 바뀌기 때문에 유에스디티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로보다는. 자, 이천이십 년도에 자, 봄에 시작된다면 유에스디티는 나와 있을 거라 보고 완전 전환이 이제 유에스디티와 유로를 포함하다가 결국은 유에스디티로 가기 때문에 자, 유에스디티로 환전되지 해주지 않을까. 자, 그러면 그 자본에 의해서 결국은 자, 자산 중고 토큰이 된다면은 완전히 우리는 그때부터는 화폐예요. 상한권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바꾸지 않죠. 더욱더. 더 안 바꿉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때는 ONE이 화폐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되고 확장성은 이제 더욱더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 몇억 명이 아니라 몇십억 명도 들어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리고 혼돈이 온다면 더욱더 확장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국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예, 정기성님 감사합니다. 네, 미국 지니어스법과 우리나라 디지털 상법은 우리의 오에스를 언제 신청할까요? 자, 지니어스법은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런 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우리 ONE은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자, 미카법이 아직 실현도 제대로 안 됐어요, 여러분. 자, 조금 기다리십시오. 미카법은 자, 아직 내 이천이십 년도 올해 초까지는 준비 시간, 준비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준비하는 시간이 충분히 돼야 돼요. 자, 미카법에 지금 플랫, 각종 회사들도 플랫폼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플랫폼에 있지만 미카법이 승인됐고 그들은 플랫폼이 없지만 미카법은 승인된 자산증권 토큰, 전자화폐 토큰이기 때문에 자산증권 토큰은 없고, 자, 다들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플랫폼 내용이 준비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지니어스법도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자, 우리는 미국 남부지원의 재판 기록이기 때문에 자, 유럽에서 먼저 움직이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자, 그렇지만 내년도 초에, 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자, 우리가 움직임이 있을 거 보고, 우리나라 디지털 자산법도 마찬가지죠. 이 법도 미카법에 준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올해는 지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자, 기다리십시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치가 같아지는 단계를 이루을 때는 결국 가치가 같아지면 화폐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갑이에요. 그때부터는 각 국가가 갖다 쓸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에 혼돈이 온다면은 어떤 대체 화폐, 달러 외에 다른 화폐로 가야 돼요. 자, 그 화폐를 위해서 지금 경쟁하는 것이 결국은 리플이라든지 몇 가지 자, 디지털 자산이 있는 것이죠. 자, 그 중에 가장 핵심 중심 화폐는 원밖에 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래서 유리님 다시 한번 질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는 분들은 질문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을 올려주시고요. 자, 그래서 그리고 스패너 모집 부분에서 지금 모 지역에서 스패너가 한 열 분이 한 번에 들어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그 결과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진행 중이니까요. 자, 통째로 스패너가 되신 분도 있습니다. 어떤 지역은 한 번에 한 열 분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스패너 지원하실 분들은 자, 팀으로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자, ONEECOTV가 지금 약 팔십육 분이지만 스패너가 자, 팔백육십 분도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전국 시군구 모든 분들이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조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자, 그 근본 작업이 이제 자, 법인 전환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굿티비는 이제 자, 모든 것을 합법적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질문 있으신 분들은 또 질문 놓치는 분 것은 없나요? 제가 여러분 제가 표시가 안 되거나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스패너님들은 자, 많이 자, 알려주시고요. 놓친 부분 질문 있으면 또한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게 스패너님들이 하실 역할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 올려주시고요. 자, 질문이 없으면 방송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정기상님, 네, 온보야지 소식은요. 온보야지는 지금 자, 기다리십시오. 온보야지는 지금 테스트 중이니까요. 테스트 들어갔습니다. 테스트 들어갔으니까 조만간 결과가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저녁 방송은 특별회원 방송을 하겠습니다. 특별회원 방송으로 저녁 여덟 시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실명, 유튜브 닉네임, 집주소 보내주시면 단톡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